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배꼽 아래쪽 하복부와 하복부 반대쪽에 있는 천골 부분에 힘을 주기가 좋은 까치발 스쿼트 한번 함께 해볼까 합니다. 어, 이 까치발 스쿼트를 하기 위해서 어깨를 천정 쪽으로 들어 올려서 나의 등 근육과 복부에 여러 차례 힘을 주시고요. 여러 차례 시도함으로써 올바른, 올바르게 등 근육과 배 근육에 힘을 줘보십시오. 자세를 바르게 함으로써. 어, 그리고 발바닥에 체중을 실어서 뒤꿈치부터 앞꿈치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다리 근육과 엉덩이 근육, 하복부 근육에 힘이 골고루 실렸는지를 분명히 확인하신 이후에 올바른 까치발 자세를 만들어 보십시오. 만약에 중심 잡기가 힘드실 때는 벽을 살짝 벽에 손가락을 의지하셔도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